1차 변환 F에 의하여 P가 다시 점 P로 옮겨질 때 P를 부동점이라고 얘기를 한대. F의 행렬이 AB, B-A일 때 원점 이외의 부동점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구하래. 자기가 다시 자기 자신으로 오는 거네. 이제 가장 생각하기 좋은 게 항등 변환인 게 있지. 그치? 항등 변환은 1001이잖아. 근데 항등 변환은 아니다. 어떻게 알았을까, 그걸?
마이너스.
그렇지. 여기 부호가 다르잖아. 1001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다른 뭔가가 또 있는 거야. 자기 자신으로 돌리는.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. A, B, B, A 에다가 X, Y 이렇게 했더니 그냥 다시 자기 자신이 되는 거야. 근데 이게 원점이 아닌 어떤 다른 게 있대. 그럼 또 여기까지 딱 끝났어. 여기까지 지금 우리는 변환을 썼는데 그 다음부터 수1으로 넘어가는 거야. 자, <clears throat> 이 XY를 옆으로 다 넘겨봐. 한 번에 딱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되니? 여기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<clears throat> 원래 연립방정식이잖아 이거. 얘가 x의 계수지. 이렇게 이렇게 만나니까 이게 이렇게 넘어오면 a 빼기 1x가 되지. 그 계수를 다시 여기 쓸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채로 그냥 계산해버리는 거야. 오케이? <clears throat> 요 형태는 수원에서 진짜 많이 나왔던 거거든. 오른쪽이 0인 경우 xy가 0이 아닌데 곱해서 0이 되는 어떤 게 있대. 그러면 바꿔서 말하면 이게
항등식.
오, 그렇지. 항등식으로 가도 되고 항등식으로 풀 수 있어. 이렇게 이렇게 샥샥 해가지고 a 빼기 1x 플러스 by는 0 이거 만든 다음에 xy 값에 상관없이 뭐 a 값 b 값 찾을 수 있는데 그거 말고 우리는 지금 수원하고 있으니까 곱해서 지금 0이 되는 거야 이게. 그치? 그런데 얘는 0이 아니란 말이야.
그거 역행렬.
어? 그렇지, 맞았어, 맞았어.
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.
그렇지, 맞아. 얘 0이 아닌데 두 개 곱해서 0이 됐다는 얘기는 0인자야, 0인자. 그치? 그래서 얘는 역행렬이 없는 거야. 얘가 만약에 역행렬이 있어, 있다고 치자. 또 행렬의 참거짓에서 가끔 나왔던 내용인데 ax가 0인데 x는 0이 아니야. 그러면 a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. A의 역행렬이 만약에 있다고 치면
0이니까.
이렇게 양옆으로 붙일 수 있잖아. 그럼 이게 뿅 날아가고 x는 0 이런 이상한 게 생겨버리잖아. 그래서 이게 역행렬이 없는 거야, 얘가. 그러면 ad-bc 할 수 있겠지? 합차네, 합차. 뭐야? 이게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1 플러스 a니까 이렇게 슉슉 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제곱에 마이너스 b 제곱은 0. ad 마이너스 bc 한 거야. 그래서 옆으로 넘겨보면 이 플러스 1이지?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 이렇게 되겠네. 알겠죠? 좀 어려운 내용이 많이 들어있네요.